경주시가 수백억 원을 들여 신라왕경 복원 사업을 의욕적으로 추진해오고 있는데요. 문화재위원회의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신라왕경의 원형을 알 수 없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복원을 할 경우 문화재가 오히려 훼손될 수 있다는 겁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라 왕궁의 윤곽이 드러나고 있는 월성 발굴 현장입니다. 지난해 대통령이 다녀가며 힘을 실어줬고 올해도 8대 신라왕경 복원 사업에 647억 원이 투입돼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발굴 조사에 그치지 않고 월성 성벽과 문루, 해자 등 복원 사업에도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월성 왕궁 안에 있는 그 문루를 문이 한 3개 정도 먼저 우선적으로 발굴해서 그게 착공을 해서 문부터 일단 준공을 할 계획으로 있는.
하지만 이 같은 신라시대 건축물 복원 사업에 대해 제동이 걸렸습니다. 문화재위원회 합동분과위원회는 지난 11일 신라왕경 핵심 유적 복원정비 기본계획안에 미비점이 많다며 서류 접수 자체를 거부했습니다. 문화재위원들은 신라왕경의 원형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건축물 복원 사업이 진행되고 있고 잘못될 경우 세계문화유산에서 삭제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고고학계 복원이라는 거는 확실한 그 지상 건축에 대한 설계도가 있을 때는 가능하지만은 현재 아마 신라문화 유적에 대해서는 고정된 설계도가 없기 때문에 향후에 추진하는 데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월성 발굴이 조급한 일정으로 진행돼 왔고 황룡사 역사문화관이 유적 훼손 논란에 휩싸이는 등 신라왕경 복원사업 전반에 대해 그동안 참아왔던 학계의 불만이 터져나왔다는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경주시는 문화재위원들을 대상으로 오는 7월 현장 설명회를 열고 계획안을 보완해 예정대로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재 위원님들을 한번 모시고 7일경에 현장 설명회를 개최하고 그 관련 의견들을 반영하여 한 9월경에 종합기본계획을 수정해서 보고할 그런 계획입니다.
경주시가 의욕적으로 추진해온 신라왕경 복원사업이 시작부터 난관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형일입니다.